안녕하세요, 솔입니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진해로 가고 있는데 애기 타고 갈 때랑 완전 다른 느낌이고요. 슈트 맞추러 지금 진해를 가는 길인데요. 진해까지 어떻게 갈지 진짜 막막해졌습니다. 차선 변경은 최대한 자제할 거고요. 끝차선으로만 다닐 거예요. 날씨도 지금 좋아가지고 엄청 더워요 지금. 제대로 갈라나 모르겠네요. 진짜 긴장해서 원래는 음악 들으면서 라이딩 하는데 음악도 안 켜고 내비만 지금 켜고 가고 있어요. 아니 지금 낮 시간인데 차가 이렇게 많은 거 실합니까? 신호도 잘 지키고 느긋한 마음으로 편하게 타고 싶은데 약간 조심스러워서 이제 말투도 조심스러워진 것 같아요. 엠애기 탈 때는 있었던 그 여유로움들이 알삼이 타니까 여유로움이 없어졌어요. 와, 누가 기름 흘려놨어. 이게 엠액이랑 달라서 주유 구멍에 제대로 넣어야 합니다. 와, R3 갑자기 무거워졌어요. 주유하고 나서. 슈트 맞추러 간다고 했는데요. 맞춤 슈트라서 제작하는 업체가 그라비투였나? 대전에 있는 업체고요. 인원이 몇 명 모여서 치수 재주시러 내려온다 해가지고 엠애기 타고 가면 진짜 답이 없을 것 같아서 알린이, 알린이? <laughs> 알린이 타고 가게 됐는데 얘도 답이 없는 건 마찬가지야. <laughs> 처음 타는 날 등허리 쪽으로 전부 뭉쳐가지고 뒷날에 엄청 고생했거든요. 갔던 길 또 가는 이 데자뷰 같은 느낌. 집중, 집중, 초집중. 언제 가노? 이게 빨리 익숙해져야 다음 귀주할 애도 잘 탈 텐데, 그쵸? <laughs> 나 오늘 안에 갈 수 있니? 말 안 하고 노래도 안 듣고 운전에 초집중하고 제가 <laughs> 이런 사람이 아닌데. 예상 도착 시간 원래 열한 시였는데 <laughs> 열한 시 삼십사 분에 도착한 거 실화냐? 맞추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 슈트 치수를 재고 복귀하는 길인데요. 정말 꼼꼼하게 재주셨어요. 디자인적인 부분이랑 이런 거는 원하는 부위에 패치 같은 거 넣을 수 있다 하셨고요. 패치는 최소한으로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디자인 부분은 이제 기본 틀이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었는데 기본 틀에서 크게 조금 벗어나기 시작하면 이제 추가 금액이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디자인만 수정하는 걸로 해서 도안 같은 걸 주셨는데 거기에 이제 원하는 부분에 뭐를 넣겠다 이런 거를 적어서 제출하면 완성이 될 겁니다. 지금 하게 되면 완성은 사월 한 둘째 주쯤으로 예상이 된다고 하셨고요. 시즌 오픈도 하니까 슬라럼 같은 것도 배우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척추보호대를 넣을 수 있는 주머니나 척추보호대를 착용하게 되면 조금 슈트 치수가 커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성분들은 보통 척추 보호대를 이렇게 주머니 속에 넣는 구조로 해서 많이들 하신다 하셨고요. 가슴 보호대는 이제 기본 가슴 보호대가 작다고 해가지고 주머니 형식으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작을 안쪽에다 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시청자님들이 슈트를 제작하게 되면 자신이 착용하고 있는 보호대 종류를 지참해서 가세요. <laughs> 슈트 종류 같은 경우에는 소가죽, 소가죽 캥거루, 캥거루 이렇게 있다 하고요. 캥거루는 경량화를 위해서 조금 쓴다고 하더라고요. 질긴 면이나 이런 건 소가죽이 더 질기기 때문에 경량화 같은 경우에는 보통 선수분들이 캥거루 가죽을 많이 쓰시고요. 슬라럼 위주로 할 거면 소가죽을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금액 차이는 이제 소가죽이 제일 저렴하고 캥거루 가죽이 들어가면 조금 더 비싸지는 그런 거고요. 저는 슬라럼을 위주로 할 거기 때문에 소가죽을 선택했습니다. 슈트는 제작이 돼서 나오면 제가 영상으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제작 슈트에 대한 정보를 여러 가지로 드리고 싶었는데 치수 잴 때 모르고 영상을 안 찍는 바람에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